자, 드디어 공포키 또 6개 모았습니다. 추가로 한두 개만 더 먹으려고 했는데 와우, 3개가 더 나와버렸어요. 그래서 2세트가 됐는데 드디어 오랜만에 두 번 연속 하게 됐습니다. 15번째까지 진행했고 16번째, 17번째 연속할 건데요. 과연 첫 방에 떠주고 두 번째 방은 좀 편안하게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방부터 만들어 보죠. 일단 문부터 열고.
아직은 쓸 수 없어.
뭐야? 아, 노멀이네? <laughs> 하나, 두 개. 와우, 배가 부릅니다. 보기만 해도 배가 불러요. 공포키 한 세트 더 있는 거 보니까. 자, 세 개 열고. 자, 어디냐? 여기가 제일 무서운 곳이네요. 자, 오더 받고 바바 쫓아버리고 1인방으로 빨리 빠른 스피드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10분 스타트입니다. 자, 10분 타임 어택. 자, 10분 내로 깔끔하게 털고. 자, 10분 내로 깔끔하게 털고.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야야야야, 니들 좀 나와봐라. 따라오지마, 따라오지마. 오지 말라고. 텔포 암호를 끼고 있는데? 여기 아니네요. 아무래도 저는 여기가 유력하다고 봤는데 저기가 아니었어요. 그럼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여기도 아니고. 마나가 없어. 이런. 자, 어디 있는 거야? 연패 걸리면 좋지 않은데요. 아, 여기 있네요.
일단 도망갑시다. 아우, 없이야, 포션이 없어. 아, 이런 사태는 예상하지 못했는데요. <laughs> 아, 이거 바바를 보내버렸는데 포션이 있나요? 없는데? 아, 이러면 안되는데. 어쩔 수 없죠. 호구들 소환. 호구 소환. 너 이리 와봐 좀. 활력, 활력. 활력 없냐? 아, 이러면 안되는데? 큰일 났네. 활력, 활력. 자, 활력, 활력. 이게 지금 무슨 짓이에요, 지금. 포션이 없어가지고. 활력. 활력이 없어. 아, 이러면 안되는데? 포탈도 열면 안되죠? 안되겠습니다. 천천히 해보죠, 뭐. 아, 큰일 났네. 포션이 없어요, 포션이. 그래도 천천히 해봅시다, 뭐. 까짓거 별거 있나? 다 잡으면서 가면 되지. 라이프 탭 있으니까. 언니, 이리 와봐. 자, 이리 와봐. 여기? 이리 오라고. 저 지금 키가 커가지고 못 나오는 것 같아요. 그죠? 야, 완도 들고 있냐? 뭐하는 짓이야, 뭐하는 짓이야? 자, 홀리 쉴드도 썼고, 다시. 자, 5분밖에 안 시간이 안 남았네요. 벌써 5분 잡아먹었어요. 어쨌든 간에, 아우, 왜 안 나와. 자, 어쨌든 간에 릴리스는 해결.
또 보세.
자, 다음에 고통의 용광로. 아, 포션 안 나오냐? 포션. 이쪽이 아닌가? 이쪽인가요? 이쪽인가? 뭐야, 어느 쪽이야? 이쪽이야? 이쪽이네. 활력. 활력 포션이 필요합니다. 아, 여기 있습니다. 뒤쪽으로 좀 유인해서 잡읍시다. 자, 여기도 라이프 탭은 됐고, 시간이 4분 남았어요. 자, 빠른 속도로 잡으면은 될 것 같기도 합니다만은, 다행히도 좀 빨리 잡죠? 1인방이라. 확실히 1인방이라 조금 시간은, 잡는 시간 자체는 빠른 것 같습니다.
도울 일이 있는가?
이제 이걸로 바꾸고, 트리플 쓸 일이 없죠? 근데 트리플 쓸 일 자체는 없으니까. 자, 3분 40초 남았습니다. 자, 트리스트람을 3분 안에 돌파할 수 있을 건가요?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저번에 보니까 아슬아슬하게 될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10초 더 있으니까. 네, 10초. 자, 듀리엘을 3분 안까지 잡으면 3분 20초 지나고 있네요. 자, 빨리 잡혀주라. 3분 5초. 자, 트리스트람을 3분 안으로 털어야 되겠는데요. 자, 할 게 몇 가지 있는데, 일단 횃불 보관. 횃불을 들고 올 순 없으니까 여기다 보관하고, 그리고 이거 꺼내고, 여기다 열고, 런. 자, 2분 30초 남았습니다. 에피스토. 죽을 뻔했어. <laughs> 활력도 없어가지고 순간적으로 당황했어요.
지금 이제 죽을 수밖에 없어요. 만약에 피 차는 속도보다 빠지는 속도가 빠르면은 네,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됐고. 자, 1분 50초 남았는데요. 왔어. 됐어. 거기 있어. 그렇지. 자, 1인방이니까 잡는 속도는 아마 훨씬 빠를 겁니다. 자, 1분 30초 남았어요. 1분 30초. 피 빠지는 게 좀 더 빠르죠? 1인방이라. 한 12분 정도만 되면 오더가요. 그러면 확실히 좀 더 여유 있게 할 수 있는데. 됐어. 길막 하지마, 길막. 디아블로. 어딨냐? 어? 갇혔어. 이런. 디아블로는 저게 문제예요. 본프리즌. 본프리즌 엄청 무서워. 50초 남았습니다. 아, 이거 잡아도 문제인데? 38초. 네, 될 것 같네요. 야, 니들 비켜라. 이제 좀. 아, 텔포가 있었지. 아, 텔포. 텔포 하면 지금 안 꼈죠? 큰 부적 먹고. 먹었어요. 다 먹었어. 야, 근데 왜 하나밖에 안 주냐? 자, 17초 남고 완료. 야.
잠시 내 말 좀 들어보.
자. 일단 팔라는 아니네요. 아닌 것 같죠? 팔라는 이스킬 아미를 꼈으니까 아니고. 자, 시간 다 됐습니다. 10분 딱 채워가지고 클리어했어요. 자, 과연 확률은 6분의 1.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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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팔라였어? 왜 팔라지? 아, 이게 컴뱃 스킬이 아니구나. 아, 왜 이게 9스킬이지? 가만히 있어봐. 2, 3, 4. 아, 팔라네. 오더가, command가 풀렸어요. 16번째도 꽝입니다. 16번째도 꽝이에요.
어떻게 해야 되나? 이 사태를. 자, 마지막 한 번이 또 남아있으니까. 근데 이거 하나씩밖에 안 주네요. 이제 깃발을. 저번에 두 개씩 주더니. 아, 암울합니다. 포션도 없는데 또 어떻게 하나. 자, 다음 방에서 또 17번 연속 또 갑니다. 아, 이거 우울해지는데. 16번을 돌아도 못 먹었어요. 자, 17번만 갑니다. 자, 바로 17번째 시작하겠습니다. 자, 공포키 하나, 파괴, 증오, 공포키, 파괴, 증오, 공포키, 파괴, 증오. 자, 이번에도 아까랑 똑같은 방식으로 자, 10분 타임 어택 걸고 이제 포션 다 다시 채워넣었거든요. 다시 또 10분 타임 어택 가보겠습니다. 자, 시작! 지금부터 10분입니다. 텔파 아메리 3분밖에 안 남았네요. 일단 충전하겠습니다.
도울 일이 있나?
시간은 부족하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금호가 부족하네? 골드가 부족하네요. 아, 71,000 안되는데? 돈 좀 빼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이 시간을 그렇게 많이 먹진 않을 거예요. 자, 메트론스텐. 도망, 도망. 쟤들하고 오래 엮여봤자 좋을 게 없어. 여기 있네. 저기 있는데, 너무 많아요, 쫄이. 큰일 났네. 이거 상당수를 잡아야 되겠는데요?
나왔다. 나왔죠? 자, 여기서는 상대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쫄이 그렇게 많은 건 아니라서. 그리고 앰플이나 이런 게 없잖아요. 아우, 뒤에서 온다. 근데 안되는데, 너무 모이면 안되는데요. 아직까지는 잘 버티고 있는데요. 시간이 문제입니다. 그래도 1인방이라서 2인방보다는 조금 빨리 잡을 것 같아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자, 될 것 같습니다. 자, 뭐야. 어우, 힘들어. 자, 7분 47초. 네, 이 정도면 무난합니다. 자, 그 다음에 고통의 영광로. 아까 여기서 텔포를 너무, 너무 많이 썼죠? 길 찾느라고. 오블리비언 쟤들 나오면은 재미가 없어. 예. 여기? 아, 여기 혼자 있네요. 좋습니다. 뒤로. 저주가 안 걸리는 자리로 유인해가지고 잡죠. 이주알은 순삭이죠. 6분 50초대에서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wizard를 또 쓰는 이유 중에 또 하나가, 예, 수리비가 안 들어요. 이게 smite를 쓰면은 이게 방패 내구력이 달 것 같은데 무기 내구력이 달거든요. 근데 이게 마이티 셉터 같은 걸 쓰면은 은근히 수리가 귀찮아요. 은근히 내구력이 빨리 떨어져. 예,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조금 귀찮아요. 있는 수리하는 게 약간 귀찮아져. 근데 wizard spike는, 예, 파괴 불가기 때문에 내구력이 안 닿죠.
녹화되고 있는지 의문이네. <laughs> 녹화되고 있는 건가요? 이제 갑자기 자신이 없어졌습니다. 아, 이거 되고 있는 거야? 확인해 볼게요. 야, 돌아가냐? 아, 되고 있습니다. 네, 되고 있습니다. 자, 3개 다 구했고, 이제, 아, 아까도 필요 없었는데. 아, 여기 넣으면 안 되지. 자, 또 열고. 아, 횃불 빼고 갑시다. 횃불 가지고 가면은 귀찮아. 주워 올 때 귀찮으니까. 근데 왜 승리의 깃발이 하나씩밖에 안 나오죠? 두 개씩 나오던데. 자, 지금 4분 40초 지나고 있고요. 크게 어려울 것 같지는 않습니다. 확실히 횃불이 없으니까 좀 떨어지긴 하네요. 횃불이 없으니까 저항이 좀 떨어져가지고 좀 아프긴 아파. 네, 순간적으로. 죽을 정도는 아닌 것 같고.
내 형제들의 죽음은 헛되지 않으리라.
그렇지. 바알은 잘 따라오지? 안 갈아 꼈나? 아, 횃불을 빼버렸죠? 야, 좀 길 좀 비켜라. 응? 길막하지마, 길막. 디아블로가 마중 나와줬네요. 몹들이 많으면 귀찮은데. 마나가 간당간당합니다. 근데 이제 스마이트가 워낙 마나를 적게 먹어서 어느 정도 마나 차는 거하고 상쇄가 돼버리는 것 같네요. 마나 본 몹도 딱히 없는 것 같고. 이상하게 이거 하나밖에 안 주네요. 두 개씩 주던데. 자, 일단 먹었습니다. 탈출. 태티어. 자, 일단 7스킬까지 있었죠.
만나서 반갑네.
일단 팔란 아니야. 확률은 6분의 1 다시. 6분의 1. 팔락간 아니니까 6분의 1이죠. 제발 제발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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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아블로님이시여 제발. 아마존. 이제 아마존도 두 개네. 모든 클래스 횃불 다 두 개씩 먹었네요. 소서는 빵개. 와 진짜. 와 진짜 너무하네.
하, 다시 또 공뽑기 구하러 또 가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끝. 어쎄 6, 팔라 셋, 나머지 2개씩 맞나요 그러면? 어쎄 6, 팔라 셋, 나머지 2개씩 하면 6, 9, 15. 하나 부족한데? 아우 머리야. <laughs> 아 머리야. 아 미치겠네. 아 이게 뭐냐고요. 어쎄 6, 팔라 셋, 두루 둘, 네크 둘, 바바 둘, 아마 둘. 바바 두루 네크 바바. 아, 바바 두루 네크 아마 2개씩. 팔라 3개, 어쎄 6개.